이렇게 돼서 숫자가 하나 더 많어. 네 개당 끊어서 만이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니까 따로따로 읽어. 여기를 읽어봐. 이백십구. 요것만 읽어봐. 팔백, 팔천칠백육십오. 한꺼번에 읽어봐. 이백십구 만 팔천칠백육십오. 이렇게 읽는다고요. 미국은요 달라요. 미국은 세 자리마다 끊어 읽어요. 어? 이일구 팔칠육오. 미국은 이렇게 끊어 읽어. 여기에다가 million, 여기다가 thousand 이렇게 읽는다니까? two million one hundred ninety-eight thousand seven hundred sixty-five 이렇게 읽는다니까? 세 개씩 끊어 읽어. 그런데 우리는 아, 네 개씩 끊어 읽는다고. 그래서 끊어 읽는 첫 번째 단위, 첫 네 자리를 사람들은 뭐라고 읽냐면 만 이렇게 읽는 거야. 미국이랑 좀 달라요.